오늘도 칠월 성장의 달 두 번째 주일 교회학교 교사 주일로 지키며 특별히 칠월, 팔월, 구월까지 이어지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하여 교육에 열심을 내는 우리 교사들, 또 가정의 교사이신 우리 부모님들, 또 우리 모두가 성도님들이 한마음 되어 교회학교를 위해 기도하며 칠월, 팔월, 구월까지 이어지는 모든 교회학교의 성경학교 수련회뿐 아니라 오늘처럼 이렇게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으로 늘 충만 가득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 오늘 사무엘하 칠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증거하고 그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 또 고대 근동의 많은 열강의 나라들은 전 국민을 하나로 딱 뭉칠 수 있는 리더십을 가진 왕들이 취하는 행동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모든 백성의 눈을 한 곳으로 딱 주목해서 거기에 신경을 쓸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믿고 따르는 신전, 이스라엘 백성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눈으로 함께 주목하기 위하여 성전, 눈에 보이는 성전의 건물을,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열심을 내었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고 우리 눈을 주목하리라. 성전을 지어야 하니 성전에 주목하라. 이 일을 통하여 흩어졌던 마음을 모으는 거예요. 사실 오늘 다윗도 정치적인 목적이라기보다는 순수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는 집이 필요 없다. 다윗아, 나는 지금 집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 나는 너의 가문, 너의 가정, 너의 모든 가정을 내가 새롭게 세우고 너의 가문을 내가 끝까지 인도하리라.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사무엘하 칠 장의 내용을 중심으로 사무엘서 전체를 우리가 살펴보면 스크린에도 나와 있듯이, 예, 하나님의 집, 성전을 건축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의 말씀은 언제나 다윗의 집, 첫 번째 초대왕 사울왕의 실패 이후에 다윗의 왕조를 통해 그 가정, 그 가문이 잘 건축되는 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다윗아, 너의 왕위와 너 다음 씨와 너 후손들이 이 나라를 잘 이끌 수 있도록 너희 가정을 든든히 건축하고 세우는 일을 내가 먼저 하리라. 성전 건축은 신경 쓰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이며 사무엘하 칠 장의 이 언약의 말씀은 사무엘서 전체의 심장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구약의 많은 학자들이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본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읽은 말씀이라 그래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언약, 약속, 계약, 하나님 주신 축복이 있어요. 우리가 이 언약이라 하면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아브라함 언약이 있어요. 모세에게 주셨던 시내산 율법의 시내산 언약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이 주신 새로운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새 언약, 이 세 가지 언약이 신구약 성경의 아주 중요한 언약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는 새로운 언약을 이어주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 시작은 다윗에게서 시작이 돼요. 여러분, 다윗이 지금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게 있어요. 아, 내가 요새 잠을 자도 잔 것 같지가 않아. 백향목으로 이 엄청난, 예? 이 귀한 궁을 짓고 잠을 자도 가시방석이며, 예, 잠을 잔 것 같지도 않아. 왜냐하면은 마음이 늘 불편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법궤 언약궤는 휘장 안에 이동식 성전 장막, 회막 거기에 딱 모셔두고 있지만 자기는 두로왕 히람을 통해 얻은 이 백향목을 가지고 지은 엄청난 왕궁에서 호의호식하며 잘 지내고 있어요. 이 마음의 찔림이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께서 일 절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이때에 다윗의 마음에 큰 울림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편하게 지금 살아도 되나? 하나님의 법궤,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궤는 저렇게 휘장 장막 안에 이동식 성전에 단촐하게 모셔놓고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냐 말이야. 이런 고민을 가졌어요. 여러분, 다윗의 위대함이 어디 있죠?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에 있어요. 오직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한 자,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여 언제나 내 마음을 알아주는 자 다윗, 이렇게 칭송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 평안하고 모든 일이 순적하게 잘 진행되고 또 그리고 형통할 때 있어요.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안주하고 거기에 그냥 끝까지 거기에 철푸덕 주저앉아 있으면 거기에 뭐가 생기죠? 잡초가 생깁니다. 내 마음의 아름다운 정원 화원에 온갖 것으로 만발하고 온갖 것으로 가득 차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비두면 돼요. 그러면 거기가 화초나 꽃이나 아름다운 이런 예 나무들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잡풀이 생기고, 예 그리고 점점 점점 이 정원과 같은 화원과 같은 아름다운 정원이 점점 황무지로 바뀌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돌보지 않아서 그래요. 모든 것이 평안하고 잘 돼 있고 예 안전하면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자기를 돌아보지 않죠. 오늘 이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 괜찮으실까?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내가 너무 지금 긴장이 풀려 있는 거 아닐까? 내 영적으로 내가 지금 너무 지금 느슨해져 있지 않을까? 이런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의 법궤를 생각하며 성전 건축을 생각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늘 마음이 편안하고 평강이 있고 또 걱정이 없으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너무 빠져들고 거기서 헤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거기에 모든 것을 함몰되어 거기에 살다 보면, 몰입하다 보면 우리의 심령도 잡풀이 되는 거예요. 잡초밭이 되는 거예요. 몹쓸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 예배하고 교회 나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봉사하고 또 말씀을 읽고 전도하고 또 사랑하고 이런 모든 오대 사명을 위해서 북적북적하며 교회가 막 다이나믹하게 막 원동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이 일들은 자기의 이 심령을 잡초밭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쁜 화원과 정원으로 꾸미는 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위해 이 다윗이 그런 마음을 가진 거예요. 난 이렇게 편하게 있어도 되나? 하나님의 법궤는 저렇게 한 곳에 휘장 사이에 둬놓고 난 이렇게 편해도 되나? 이것이 바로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우리는 모든 것이 편안하고 잘 되고 모든 것이 형통하면 더 이상 생각 안 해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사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평안하게 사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 그게 네 복이야. 네 복인데 왜 그래? 그럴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열심을 내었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나단 선지자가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이 다윗에게 이야기를 해줘요.
왕이시여, 이 모든 일은 가한 줄 믿습니다. 왕이시여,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감동시켜 이 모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쓰고 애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하라고 다윗에게 명령을 내렸나요? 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말하라고 음성을 주셨나요? 다윗이 물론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해를 했지만 결정적으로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본문의 이 내용에 대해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막으셨어요. 혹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나쁜 겁니까 이게? 하나님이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여 바치고자 하는 이 다윗의 마음이 나쁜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에는 좋고 나쁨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에는 다윗을 통해 봤을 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아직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물었을 때 답을 구하잖아요. 내가 바라는 최선의 답, 좋은 것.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좋고 나쁨이 아니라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때에 맞는 것이냐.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이 좋다, 나쁘다, 잘못됐다가 아니라 때가 아니다라는 말씀으로 다윗에게 오늘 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 절, 오 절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들려지죠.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이 말씀은 반어법이에요. 그게 가능하겠느냐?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짓겠다는 말씀으로 말씀해 준 거예요. 너는 내가 살 집을 지을 사람이 아니다. 아유, 기분이 안 좋다. 어? 내가 하겠다는데, 하나님, 제가 하겠다는데 왜 막으십니까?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면 그럼 내 때에 하면 되잖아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놓치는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일이고 효과적인 일이고 훌륭한 일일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여호와께 여쭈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하고 결단할 때에 충동적으로 자기의 감정으로 이 일을 감당하는 일이 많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의 교훈, 어떻게 보면은 동상이몽이에요. 하나님의 생각과 다윗 생각이 다 옳고 좋을지 몰라도 때가 아니다. 여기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확실한 말씀이 여기 있죠. 역대상 이십 장 팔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네 앞에서 땅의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 다윗의 손에 피가 많이 묻어있으니 그 피 묻은 손으로 성전을 건축하겠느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해요. 전혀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셔서 다윗을 교훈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다윗은 지금까지 많은 전쟁을 해왔어요. 앞으로도 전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전쟁이 기다려집니다. 결국 지금은 성전을 건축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다음 왕 솔로몬이죠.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의 뒤를 이어 다윗 다음에 이 솔로몬. 솔로몬의 어원이 샬롬이에요. 샬롬. 그래서 우리가 이 중동 지역에 많은 이름들이 있잖아요. 술레이만, 술레이만, 솔로몬, 샬롬 다 평화의 어원에서 나온 거예요. 아랍 사람들 이름에 술레이만이 많이 있잖아요. 이 샬롬, 평화를 뜻하는 솔로몬을 통해 성전이 건축될 것이며, 너는 아직도 지금 전쟁의 이 역사 가운데 이 나라에서 영토 확장을 위해 일에 매진하라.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기도보다 앞서서는 안 돼요. 일을 감당할 때 기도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으면 그 일을 확신 가운데 감당할 수 있는 기도의 사명자, 응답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분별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실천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칠 장 팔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윗 언약. 예, 스크린 보여주세요. 다윗 언약, 은혜 언약, 편무 언약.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명, 계약의 말씀, 이 약속의 말씀, 그리고 은혜의 말씀이에요. 아주 좋은 말씀들로 구구절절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한 가지 편무 언약. 이 편무 언약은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우리로 표현하면 백지수표 준 거예요.
어, 이게 뭡니까? 백지수표란다. 그럼 얼마 쓰면 돼요? 네가 쓰고 싶은 거 써라. 백만 원 쓸까요? 더 써라. 천만 원 쓸까요? 더 써도 돼. 백지라니까. 네 마음대로 해. 우리는 그때부터 고민되죠. 우리 억 다음에 다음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죠? 예. 억을 쓸까? 뭐. 예, 여러분. 편무가 뭐예요? 너에게는 책임이 없다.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은 너의 행동과 실천에 관련 없이 하나님이 다 짊어질 테니 이 축복을 마음껏 받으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는 이 마음보다도 다윗의 가문, 가문은 이 다윗의 집을 일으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오늘 다윗 언약, 다윗 계약, 은혜 언약, 편무 언약이라 불리는 한쪽 편이, 편이 일방적으로 책임을 지는 이 언약을 붙잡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이미 이 복을 받았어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잖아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가 힘든데 약속 붙잡고 승리하겠습니다. 약속을 붙잡는 게 뭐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이 약속을 신뢰함으로 제가 승리하기 원합니다. 해서 우리는 많은 은혜의 말씀들을 알고 있고 듣고 있고 그 말씀을 하나의 제삼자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로고스가 아니라 레마의 말씀 내 것으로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 약속이 몇 가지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은 공수표가 아니에요. 가짜가 아니에요. 요즘 정치인들이 많은 공약을 한다 그러죠? 이 약속이 상당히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이거 완전히 허공에 그냥 공중에 날리는 공약이구나. 예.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 불변이에요. 첫 번째는 다윗의 이름을 위대하게 해주겠다. 사무엘하 칠 장 팔 절 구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여러분, 이 다윗이란 이름이 열왕기 상하를 보시면은 모든 왕들의 시금석의 표준이에요. 우리가 품이라는 품, 정품 인증 마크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케이에스 인증 마크가 있듯이 모든 열왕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나라들의 리더십의 왕들 중에 바로 케이에스 인증 표시, 정품, 그것은 바로 다윗이라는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왕기서 읽어보면은 많은 유대 땅의 왕들을 비교할 때 다윗과 같이 아니하며 다윗의 길을 걷지 아니하며, 다윗처럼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지 않고 준수하지 않으므로, 이런 표현이 많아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이름을 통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삶을 살 것을 열왕들에게 그 이름을 들어 가르쳐 주셨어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믿음의 대를 이루어서 대대손손 자자손손 믿음의 대를 이을 때에 나의 아버지가, 나의 어머니가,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할머니가 정말 나를 위해 신앙의 열심을 가지고 이렇게 살았음을 알고 그대로 닮는 믿음의 가정들, 자녀들, 자효손들, 그 중심에 다윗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가정마다 든든히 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스라엘을 위해 한 곳을 정하여 심겠다 그랬어요. 오늘 십 절, 사무엘하 칠 장 십 절에 보시면은 바로 한 곳. 제가 여러분에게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예속이에요. 내가 과연 어디 속해 있느냐? 사탄 마귀에 속해 있느냐? 하나님께 속해 있느냐? 내가 어느 교회에 속해 있느냐? 저는 그냥 가나안 교, 안 나가 교인, 가나안 교인이라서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예. 떠돌듯이 그냥, 예. 그냥 유튜브에서 이리저리 떠돌고 내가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오늘 이스라엘을 위해 한 곳, 바로 예루살렘을 한 곳으로 지정해 주시고, 이 예루살렘 성이 시온성 다윗성, 그리고 예루살렘에 성전이 세워져서 그곳으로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전 인류에 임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한 곳, 예루살렘이에요. 그곳에서 너의 왕국을 든든히 세워주리라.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 보시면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렇게 돼 있죠. 예. 우리는 여기서 좌로나 우로나가요, 좌측 우측도 있겠지만 저때의 말씀을 보면 좌측에는 애굽이 있어요. 우측에는 신흥강대국 앗수르가 나오기 전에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통해 많은 나라들이 막 일어날 때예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강대국 이집트 애굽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한쪽에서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나일강 문명과 이집트 문명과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양쪽에서 서로 용호상박으로 막 일어날 때예요. 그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주셨죠. 애굽의 나일강 문명, 이집트도 바라보지 말아라. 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이 앗수르와 같은 강대국들이 일어날 텐데 거길 바라보지 말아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중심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 것을 말씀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으며 어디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 영생을 주시고 우리의 구원의 역사, 천국, 그것을 중심에 잡은 사람은 언제나 영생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중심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십일 절 말씀, 모든 원수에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해주리라. 예, 다 읽진 않겠어요? 바로 언제나 하나님께 주시는 쉼, 평안함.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다윗의 죽음 이후 그의 씨로 모든 이 가정과 가문과 나라를 세우겠다. 누굽니까? 솔로몬이에요, 솔로몬. 그 말씀이 십이 절. 여러분, 솔로몬의 후손, 바로 유다 지파의 후손을 통해 다윗의 후손을 통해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을 예고한 거예요. 이제 내일 모레 우리나라 극장에서 개봉을 한다는 영화가 있죠. King of Kings. 영국의 소설가 찰스 디킨스의 우리 주님의 생애를 우리 한국 자본, 우리나라 돈으로 다 했어요. 우리나라 애니메이션 기술로 다 했어요. 하다못해 감독부터 모든 게 다, 예, 우리 한국의 그 모든 것으로 다 한 거예요. 기생충을 능가하는 전미 박스 오피스 일 등이에요. 벌써 많은 사람들이 시사회를 마치고 하는 얘기 중에 중심이 하나 있어요. 우리 이웃에게, 우리 가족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내가 아는 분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싶다. 골자는 딱 하나예요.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여러분, 그 예수님이 오시기 위해 누구의 약속을 붙잡았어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은 다윗의 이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로 열매를 맺은 거예요. 바로 그 씨입니다. 다섯 번째는 다윗의 후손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할 것이라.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사명이 있어요. 시대마다 사명이 있습니다. 왜 이 시대는 우리가 감당했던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느냐? 각자의 시대마다 이 패러다임의 전환 속에 각자 맡아야 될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을 찾는 것이 비전이에요. 그 사명, 바로 다윗의 후손인 솔로몬을 통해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리라, 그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다윗의 후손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영원한 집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지금 그 은혜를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다섯 번째는 이제 다섯 번째는 다윗의 후손 그 건축과 함께 여섯 번째는 십사, 십오 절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여기 사울왕을 반면교사로 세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의 이 삶을 통해 정녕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자녀됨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이 자녀됨의 관계는 결국 이 언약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죄를 짓지 말고 말씀대로 살아라. 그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다윗아, 너는 성전을 짓지 말고 내가 너의 영원한 집, 가문, 다윗의 가문을 일으키리라 약속해 주셨어요. 십육 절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 아멘. 여러분, 이것은 약속이 성취됐어요. 그 많은 왕조가 멸망해도 다윗의 왕조는 끝끝내 살아남아서 우리에게 메시아 그리스도로 인도해 주셨잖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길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또한 왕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모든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왕 같은 지위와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말씀을 한 번 더 가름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곳에 귀한 빛에 들어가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의 귀한 빛, 구원의 역사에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불신하지도 말고 의심하지도 말고 그 약속을 온전히 믿고 따르며 믿음의 성장과 신앙의 성장을 위해 오늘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 사람들이 얘기하는 공수표와 같고 허언증에 걸린 사람들처럼 이 말씀들이 믿을 수가 없는 이 불신의 시대에 누구를 믿고 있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 약속, 그 약속을 믿고 우리 신앙과 성장과 또 우리 교회 내가 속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언약 백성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겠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변치 않음을 믿고 오늘도 승리하며 이번 한 주간 특별히 칠월 믿음의 성장이 있게 하옵소서. 일, 이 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영원하신 하나님 약속을 붙잡게 하옵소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추구하는 가치와 믿음과 목표를 따라서 그것을 붙잡습니다. 그것은 모래성입니다. 사상누각입니다. 반석에 세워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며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며 언제나 왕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그 약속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언약 백성의 믿음 주시고 그 영원하신 주님의 뜻을 따라 오늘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들, 앙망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때에 내 뜻이 아니라 그 말씀의 뜻을 따라 순종하게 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성전 건축이 아니라 다윗의 가문을 세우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이 언약이 다윗의 가문을 넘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듯이 이 영원한 언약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때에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다윗 언약, 다윗 계약, 은혜 언약과 같은 하나님의 편무적 일방적인 사랑의 은총에 이 언약의 말씀 잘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